영상을 보면서 따라한 그림이 있는데 처음에는 심콩, 별밤, 그리고 또 이 눈도 한번 따라 그려봤어요. 그러면은 한번 <laughs> 그려볼까요? <laughs> 음... 오늘 간단하게 한 몇, 지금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에 그렸습니다. 그림의 제목이 바로 북두칠성입니다. 여러분들이 배경화면으로 쓸 수 있게 예쁘게 잘 써주세요. <laughs> 그러면은 바이바이.
이따 두시 거기서 우리 다시 만나자.
아, 너무 못하죠.
기억나니 네가 좋아했던 그거 재미삼아 남긴 낙서가 아직도
진짜 커. 아, 이거 넣어야 그 나와.
어.
눈은 어디 갔지?
창가 끝에 네가 앉고 나도 옆에 앉아 노래 부르면서
오, 엄마 보고 있어요? <laughs>
보냈는데 yeah. 네 어깨 나의 어깨 살짝 걸치듯 올려둔 손길 우린 같은 느낌일 거야. 즐거웠던 매일매일 늦은 밤 쏟아지던 별빛 별빛 우리의 beautiful time.
哎呦我的妈！各位女生，长大了以后一定要嫁这种类型的男生，会缝衣服，会嗯，做饭做一般吧，然后其他会打扫房间，会做鞋子，这种男人是完美的。
做饭。
像我这种男人就是好吃懒做型。然后这个我会到时候想办法贴在他的身上。
완성.
完成。
근데 너 요리 잘해?
좀 하지.
오케이. 오케이. 아하하하하.
어, 맛집이다.
드디어 바비큐 느낌이 난다. 어떻게 넣었으면 좋겠어요?
오케이, 좋아요. 아, 좋아요, 좋아요.
결과가 중요하니까. 이거 안 보여요?
오, 런쥔이 형 천재야.
두 개를 만들었어요. 요즘의 대세
역대급. 포켓몬볼, 와.
포켓몬볼 만들었죠? <laughs>
이거 스핀 돌려서 던져.
그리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트리.
오.
그래서 이걸로 그냥
걸 그냥 한눈에 알아보았어. You're my missing puzzle piece. 드디어 맞춰진 조각나 있던 맘의 상처까지 가득 채워준 넌 어느새 내 전부가 됐어. My missing puzzle piece.
겨울에 먹기 딱 좋은 케이크일 것 같습니다.
안 먹어요.
<laughs> 자, 우리는 우리도 헬로윈과 크리스마스. 와, 정말 예쁘게 나온다.
여긴 창의적이고 우리는
헬로윈과 중간에
정말 오레오.
봐봐요. 이 로, 오레오가 포인트입니다.
이거
오레오 안에 크림이 있잖아요. 크림이 괴물이 돼서 살아난 거예요. 그 이, 이 아이를 주목해주세요. 뒤에 또 나옵니다.
따란!
여기 뭐.
전 또 무민을 빨리 잘 그릴 수 있죠.
런쥔이 오늘 어깨가 좀 많이 크죠?
고마워.
<laughs>
무민 진짜 빨리 잘 그리죠. <laughs> 무민 하얀색 좋아해.
만나고 싶어.